안녕하십니까. 다산고등학교 1학년 중간고사 해설 강의를 맡은 장윤창 선생님입니다. 다들 시험 보느라 고생하셨고 아마 이번 시험 결과에 만족하는 학생도 있을 거고 만족하지 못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차피 중간 첫 시험이 여러분들의 고등 생활을 전부 결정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또 충분히 준비해서 그 다음 기말을 준비하면은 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해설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이 기말 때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 대한 계획도 세우고 전략도 세우면 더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20문항이 출제되었죠. 객관식 16문항 80점, 논술형 4문항 20점, 총 100점이었습니다. 작년보다는 문항수가 줄어서 난이도가 조금 더 높아진 것 같습니다. 단원별로는 다항식 나머지 정리 인수분해 파트 9문항, 복소수와 2차 방정식 5문항, 2차 함수 6문항, 단원별로 골고루게 출제되었던 것 같아요. 난이도는 전체적으로 쉽지 않은 시험이었습니다. 전체적인 문항 난이도가 다 상승해서 그 원인으로는 도형 문제들이 좀 까다롭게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 연산 또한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연립을 요구하는 문제들이 여러분들을 많이 괴롭혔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프 추론 문제, 모의고사에서 많이 다뤄지는 그래프 추론 문제들도 여러분들을 상당히 괴롭혔을 것 같고요. 합성함수 문제가 쉽지 않게 출제되었습니다. 합성함수는 저희가 고등수학 하 쪽에서 배우게 될 내용이지만 직접적으로 합성함수라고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 관련된 개념이 출제되어서 쉽지 않았던 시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난이도 상승에 따른 시간이 많이 부족한 학생들이 있었을 것 같고요. 그로 인해 본인의 실력을 완벽하게 발휘하지 못한 그런 경우가 많았을 것 같습니다. 성적 분포는 상위권과 중하위권 간의 편차가 굉장히 크게 나타났어요. 저희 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만점이나 서술형 부분 점수에서 2점 정도 깎이는 정도, 그 정도 점수의 학생들도 있었던 반면 중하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70점도 맞지 못한 학생들이 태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선생님들께서도 철저히 학교 선생님들도 시험지 분석을 통해서 다음 난이도 결정을 어떻게 하실지 확신이 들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단 객관식 1번부터 16번까지 그리고 논술형 1번부터 4번까지는 각 단원들 어떤 식으로 유형이 출제되었는지에 대한 표고요. 중요한 건 여기 색칠한 부분이 여러분들이 힘들게 풀었을 난이도 중상에서 상 문제 그리고 최상 난이도 문제들의 분포입니다. 실제적으로 보통 앞부분에서는 쉽게 연산할 수 있는 문제들이나 아니면 단순 유형 문제들이 많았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문제들조차도 앞에 5문제 정도, 그리고 앞 페이지 문제들도 그렇게 쉽지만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장부터 난이도가 높아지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당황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객관식 10번부터 16번까지는 고난이도 문제들이 편제되어 있어서 아마 서술형 시험지를 볼 때쯤이면 여러분들이 많이 지쳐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논술형 1번, 2번에서도 실수를 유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쉽지 않은 시험이었기에 이번에 정확하게 분석을 통해서 다음 시험을 준비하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을 괴롭혔던 문제는 도형에서의 식추론 문제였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들이 출제됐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같은 경우에는 원의 성질을 이용하여 2차 방정식의 미지수를 우리가 도출해낸 후에 2차 방정식을 만들어내는 쉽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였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가 어색하지 않은 학생들에게는 접근하기 힘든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13번 역시나 사각형의 둘레 길이와 넓이를 이용하여 2차 함수식을 유도해내고 내가 잡은 미지수 범위 내에서의 최대값을 유도해내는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12번, 13번 연달아서 출제되는 바람에 쉽게 접근하기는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논술형 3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도형의 성질들, 예를 들어서 지름의 원주각이 직각이라든지 아니면 닮은비 또는 피타고라스 등을 이용하여 식을 유도해낸 다음에 곱셈 공식의 변형식을 이용하여 연산까지도 정확하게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상당히 까다로운 도형의 문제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객관식 15번 같은 경우에는 국민 문제죠. 만약에 공부를 열심히 했다라고 하면은 3차식의 나머지 문제였습니다. 역시나 많은 학생들이 준비를 했겠지만 변형 문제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 문제가 처음 이렇게 접했을 때 아, 이게 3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문제구나라는 걸 파악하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교재 지기타파를 잘 준비를 했던 학생들에게는 싱크가 한 90% 정도 되는 문제였어요. 거의 숫자만 바뀌어서 나왔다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거의 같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준비했던 학생들에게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객관식 킬러 문제였죠. 16번 문제. 2차 함수의 미정계수를 결정하는 문제였으나 여기에서 F알파가 G알파랑 동일하다는 내용만 알면은 물론 연산도 쉽지는 않았어요. 연립을 통해서 정확하게 연산을 해내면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는 문제였는데 꽤 유명한 문제입니다. 모의고사 문제였고 저희 구주이배에서 방학 때부터 쭉 했던 학생들이라면 아마 세네 번 정도는 봤었을 그런 문제였습니다. 평가클리닉 4월 2호 심화 파트의 D스텝 문제였습니다. 거기에서도 여기에서 디귿 보시면 G 베타가 F 베타랑 같다라는 내용만 알고 있으면은 이 16번을 풀어나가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논술형 마지막 문제입니다. F의 범위를 나누어서 2차 함수를 분석한 후에 합성함수의 범위를 이용해서 이 함수의 최대값을 구해내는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에서는 제가 좀 언급하고 싶은 내용이, 만약에 수원, 수투 과정이 선행이 많이 돼 있는 학생들이었다면은 수원에서 지수로그와 2차 함수의 합성이라든지 아니면 수투에서의 범위가 나눠진 그런 그래프의 추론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많이 연습이 된 학생들이었으면은 어렵지 않게 접근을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심화 유형들이 연습되어 있지 않은, 또한 선행이 철저히 준비되어 있지 않은 학생들은 아마 상당히 까다로웠고 아마 접근조차 힘들었을 그런 문제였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구주입의 내신 디펜스 47번에 이 문제는 거의 싱크가 95% 이상인 문제였습니다. 역시나 50문제 중에 47번 문제였기 때문에 이 문제를 정확하게 다 정리한 학생들이 얼마나 많았을까 싶지만 정리가 잘 된 학생들은 아마 이 문제를 처음 봤을 때 이게 왜 그대로 나왔지라고 좀 놀랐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큰 어려움 없이 해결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거의 절반 정도가 중상 난이도 이상의 문제였어요.
그리고 복잡한 연산, 즉 연산에서의 실수를 유도하거나 추론 문제 때문에 시간이 많이 부족했을 것 같습니다. 실제 작년 1학년 중간고사 같은 경우에는 1등급 컷이 99점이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전교생의 4%가 1등급 내에서 동점자가 4% 이상 나올 경우에는 1등급이 그 학년에는 단 한 명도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말과 수행까지 합산을 하면은 그런 확률이 줄어들기는 하지만 역시나 선생님들께서도 작년 시험지를 분석을 하시고 등급 컷을 분석을 하시고 이번 난이도를 높이자는 얘기가 나왔었고 학생들에게도 미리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번 난이도가 높아질 거니까 준비를 그만큼 철저히 하라는 그런 얘기가 먼저 있었기 때문에 난이도 상승은 기대하고 있었으나 생각보다 많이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기본 유형보다는 살짝씩 변형하는 그런 변형 문제들이 다수 있어서 학생들이 많이 힘들어했을 것 같습니다. 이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일단 시중 교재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이라면은 본인이 풀고 있는 교재의 난이도를 한 단계씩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RPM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센을 준비하고 있다라면 마플로, 마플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면 고쟁이로, 본인이 준비하고 있던 교재를 한 단계씩은 높여야지만 이번 출제되었던 이런 중상 난이도의 문제를 공략할 전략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뻔한 얘기지만 수학 공부량을 최대한 높여서, 비중 높여서 반복풀이를 함으로써 복잡한 연산이나 추론 문제 등에 따른 이런 시간 부족을 어떻게든 해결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형 문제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지역 기출 문제만 국한될 게 아니라 타 지역 기출 문제 등의 여러 문제를 섭렵함으로써 우리가 이런 변형 문제들을 준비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구주이배 내신 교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진행되는 평가 클리닉을 통해서 1대1 케어를 통한 내신 범위의 지속적인 약점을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 중순부터 시작되는 포커스온은 저희 지역 기출뿐만 아니라 서울권 주요 학군들의 기출문제들을 다룸으로써 여러분들의 심화 완성을 돕고 있습니다. 6월 초에 진행되는 내신 디펜스는 저희 구주이배 다산 본원뿐만 아니라 구리본원 또는 서울 전 지역에 있는 구주이배 학생들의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의 같은 시험을 통한 실력 분석을 통해 현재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게끔 여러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실제 이번 다산고 킬러 문제도 내신 디펜스에서 출제되었습니다.
6월 중순부터 진행되는 지기타파, 지교타파는 말 그대로 지역 교과서, 구정교과서를 분석하고 지역 기출들을 분석함으로써 여러분들의 근처 지역 학교들의 기출을 정복하는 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별로 저희 선생님들께서 신중을 기해서 제작하는 파이널 책입니다. 최종 점검을 함으로써 다산고 예상 문제를 저희들이 최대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들의 1등급을 돕는 구주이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주이배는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셔서 열심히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다산고 기말고사에 저희 모든 고등부 강사들은 전념을 다해 준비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다산고 내신은 구주이배와 함께. 감사합니다.